자, 어, 세팅을 거의 완성했고요. 백 퍼센트 맞기는 그냥 안 하고 칠십오 퍼센트로, 예, 칠십오 퍼센트로 했습니다. 시면 어딨어? 예, 백 퍼센트는 못할 것 같고요. 칠십오 퍼센트에 만족하겠습니다. 슬레이어 출동! 예, 신중하게. 팔모드 맵이 장난이 아니야. 생명력 재생불가네. 아, 그런 거 따지면 언제, 언제. 역시 소실 속락이 짝이다. 네. 사람들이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이렇게 무서워? 아, 아이템 희귀도 이십 퍼센트. 어, 어디로 가야 하오? 왔던 길로 다시 가야겠죠? 자, 천천히. 위 했으니까. 그렇지. 슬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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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생명 재생 불가지 참. 아, 나, 씨. 깜빡했네. 아, 여기, 여기는 원래 정의 화염을 켜야 되는데, 네, 키지 못하는 점 양해하시고 보시고요. 생명력 재생 불가라 그래요. 두 개 했으면 대각선이겠네. 이쪽이겠네. 그죠? 이쪽인데, 위로 대각선인가? 위쪽 대각선이겠네요. 네.
어, 이쪽으로. 생명력 재생 불가 짜증나고요. 알 정의 화염 못 펴서 짜증나고요. 어, 나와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스크림 할딱 없듯이. 에, 오천 개, 육천 개, 에, 육천 개가량. 칠천 개를 향해서. 칠천 개. 음흠, 음흠. 도시 송락이 짱이다. 아유,
감사.
다 필요 없습니다. 씨. 도시 송락이 짱이다. 아, 이 정의 화염 좀 켰으면 좋겠는데, 씨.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에이, 미친 척 하고 켜.
감사.
야, 뭔데 이렇게 안 죽냐? 어,
Thank you.
뭔데 이렇게 안 죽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삼억이나 빨리. 에에에에에. 가우스 피해 면역? 몰라, 씨. 어디야?
Thank you.
몰라, 난 몰라. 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전 떠도는 길 불어나는 때 이거 넣었고요. 쉬면은 쉬면은
감사. Thank you.
음흠. 음흠. 가다 가서 먹을 거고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
아, 좀 divine 좀 떨어져라. 아이씨. Divine 좀 떨어져 주세요, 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감사. Thank you.
어, 역시 한 손으로 게임하는 게 짜, 짱이죠. 아, 이거 발 정유하면 켜야 되는데, 이씨.
Thank you. 감사.
재생불가. 예. 재생불가. 재생불가 그랬고요. 보스가 어디 있는 거냐? 이거? 보스가 어디 있는 거냐?
Thank you.
그래가지고.
감사.
야, 이 맵이. 아, 드디어 나왔네.
Thank you.
아, 발대 커즈 상자, 씨.
감사.
노래가 두 개, 두 개 들린 것 같은데? 어, 노래가 두 번 들린 것 같았는데?
아, 바알 정의 화염을 켜야 되는데 이게 딜이 반토막이 나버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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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
야, 진짜 개사기입니다, 진짜.
감사.
아, 이거 이십일 렙짜리 살까, 이거? 지금 이십, 이십 렙이거든요? 이십 렙인데, 야, 이거 씨, 진짜 이거 완전 사기네, 그냥. 개사기입니다, 이거. 소실송라. 응?
감사.
소실송라 개사기. 자, 쉬면도 해야 되고.
감사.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쓱쓱 지나갑니다.
Thank you.
아, 한 만 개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겠는데.
사랑을 담아서
아, 이게 divine으로 나와야 되는데, 씨.
Thank you.
아, 액자 아니야. 아,
감사.
이게 보스가 어디 있는 거냐? 이, 이, 이 맵 이거 뭐지?
감사. 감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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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 감사. 감사.
슬레이어 삼십 충전.
감사.
공격 피해 막기 확률 칠십오 퍼센트.
감사. 감사.
절대 등을 보이지 않는 상남자 빌드. 아, 여기가 보스가 있구나. 아, 오케이. 절대 등을 보이지 않는 상남자 빌드. 아, 다.
잠시만요. 가, 가보자. 발 정의 화염을 못 켜는 점을 감안하고 오셔야 됩니다. 아, 원래는 더 세요. 주위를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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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주면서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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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럽고요. 이거 뭐 출혈이냐 뭐냐? 이렇게 안 죽냐? 어, 이거 뭔가 지금 이상, 이상한 걸 좆됨을 감지했습니다. 조, 좆됨을 감지했습니다. 뭔가 조, 조, 좆됨을 감지했습니다. 어, 보스가 안 죽습니다. 이거 뭔가 이상합니다. 너무 너무 많이 먹었나 봅니다. 원시를. 어이씨, 삼강하네. 네, 버프, 여, 여러분에게 버프 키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에. 자, 세 개 키고요. 세 개 키고요. 증오 키고요. 그러니까 총 일곱 개죠. 아, 자, 정리도 한번 해주시고요. 아, 나 이거 죽을지를 모르고 씨, 포탈을 안 켜놨네요. 씨, 사망시 포탈만 믿고 지금. 네, 어차피 이속 빨라가지고요. 네. 시면 나중에 시면 갔다 와서 하자. 아, 이게 서리점이었으면 만화 모자라네. 아, 세민이 재생불가, 씨. 네, 포탈 열어놓고. 아, 여기다, 여기다 열어놔. 아, 뭔가, 뭔가 잣댐을 감지했습니다. 지금. 원시강을 너무, 너무 많이 먹였다. 너무 많이 먹여놨다. 음. 빨리 페이지 넘어가. 알았어. 알았으니까.
네. 아우, 그 죽을 자식 이거, 씨. 발악은, 씨. 어, 야, 갑옷 좀 필요하고. 어, 장갑, 갑옷. 어. 자, 심연하러 갑시다. 좋네, 튼실합니다. 이게 지금 보면, 어, 칠십오 퍼센트 맞기에 주문 피해 막기가 육십육 퍼센트네. 그리고 억제된 주문 확률이 이십이고 피해 방지가 오십이고요. 그 다음에 망령이 세 마리라 증오가 원래 꺼지면 안 되는데 지금 증오가 자꾸 꺼지고 있죠. 이럴 땐 아, 이게, 이게 지금 마을 가서 해야 되는데, 예, 제가 마을 가서 보여드릴게요. 아, 정의 화염을 못 켜는 점 감안하고 보셔야 되고, 멤버도 잘 안 가리니까요. 대충 놀면 됩니다. 슬레이어입니다. 반사고 보고 투자만 하면 진짜 맛있겠는데, 예, 일곱 개의 문 찍어서 이제 심연은 항상 켜주시고, 이 카밖에 안 해요. 심연. 카릭스 어서 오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카릭스 나오자마자 죽고.
Thank you.
어디로 갔냐?
Thank you.
어? 어디로 갔어? 어? 심연 어디 갔니? 어라, 심연. 심연 끝났어. 예. 자, 이게 빌드 설명. 자, 빌드 설명. 엘더 뭐 팔모드 뭐 극악, 극악 난이도 막 아무거나 막 골라도 되고요. 안 죽고요. 자, 이게 지금 아까 증오가 꺼졌죠. 원래 세 마리라 망령이 꺼지면 안 되거든요. 안 꺼지네. 이럴 때는 그냥 장갑 벗고 망령 소환 여기서 그냥 여기서 하시면 돼요. 그냥. 예, 이게 소환수 레벨, 잼 레벨 두 개에다가 강화보조 해가지고 증오가 계속 켜져요. 망령 소환.
이럴 때 안 될 때 이렇게 다시 한번 벗고 여기다가 망령 소환하시고, 소환하고 증오 한번 켜주고, 소환하고 그리고 소환하고, 딱 요렇게 시간차를 딱 두면 꺼질 일이 없습니다. 이 증오가. 그리고 맵에서는 망령 소환 켜놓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정의 화염으로 바꿔놓고 정의 화염 딱 켜고, 그러면 피 안 달고요. 정의 화염 킨 상태에서 더블 데미지입니다. 사십육, 마을 디피에스 사십육만 팔천 원. 소실속락 이거 이십 렙잼이에요. 이거 이십일 렙잼 사, 사고 싶게 만드는데 진짜 사기고요. 여태까지 우유부단 폭풍에 나긴 한 게 진짜 후회가 되고 정말 후회가 됩니다. 진작에 소실속락으로 갔어야 돼. 남들 갈 때 남들 따라하는 걸 싫어갖고 안 했는데 이렇게 한 제 자신이 너무 밉고요. 자, 어, 요거 일 포인트만 더 있으면 주문 억제까지 더 올라가거든요. 이 파란 항문 코발, 코발트색 주얼이, 아우 코 막혀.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을 올려줘요. 지금 육십육인데 요거 하나만 더 찍으면 더 올라가고, 원래 이 자리가 원래 이 자리였는데 밀려났습니다. 여기 헌신 백육십 채, 채워가지고 헌신 백육십 채워가지고 원소 피해 사 퍼센트 더, 더 증가하기 위해서 그거 받으려고. 아니면 비저주 오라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비저주 오라. 비저주 오라가 좋을 것 같고, 일단 나는 공격 피해 막기 확률로 최대한 땡겼고, 깨알같이 모두 원소 조화 요거 하나 했고, 그리고 주문 피해 힘 보너스 적용, 요거 강철의 의지도 좋고요. 이거 필수고, 요거 필수고, 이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이쪽이 더 삼 포인트를 주는 게 차라리 이거 빼고 이거 그냥 부착 범위로 가고 이쪽으로 사 포인트 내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일단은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게 지금 제일 베스트로 나온 것 같아요. 베스트로. 내가 지금 짜본 빌드 중에, 짜본 빌드란다. 닌자에서 카피한 빌드 중에 스테로이드 거 참고하고 뭐 이런 거 이것저것 해가지고 첨가해서, 어, 일단은 생명력 이에이치피도 잘 나올 것 같고요. 아직 POB 안 넣어봤는데, 음, 이런, 이런 엘더 뭐, 엘더 보스런 같은 거, 이거 이런 거에 뭐 최적화된 것 같아요. 이런 보스런. 예, 잘 깨고요. 잘 죽지도 않고요. 튼실합니다. 상남자 빌드. 예, 최대한 저렴하면서 엠피스님의 그 천마 빌드와 거의 비슷하지는 않지만, 물론 비슷하진 않겠지만 비스무리하게 보이는 빌드를 한번 짜봤습니다. 이것도 POB 올려드릴게요.